48,000원이에요.
아, 대리운전 왔는, 왔는데.
이거 두들기는 금방 두들겨요. 뜰 때가 시간 걸리지.
이모 여기서 얼마나 했어요?
21년째.
진짜 21년? 와.
99년도에 오픈해가지고 지금 2020년이잖아요.
대박. 엄청 많이 남으신갑다.
떼돈을 벌었네요.
<laughs> 아, 그니까 오래 하시지.
할 게 없으니까 이제 나이 들어가지고.
근데 재미없으면 또 못해.
할 게 없잖아요. 지금 뭐 하겠어요, 이 나이에.
아이, 20년째 했으니까 20년 동안 할 거 많았는데 계속 재미가 있은 게 하신 거지.
한번 하다 보니까 애들 가르치면 안 해야지, 뭐 어째야지 하다 여기까지 왔어요.
근데
멋지다.
얼굴이 좋으셔.
맞아. 밝으죠? 그러니까 더 잘 되는 것 같아.
애들 졸업하면 그만해야지.
<laughs> 아직도 애들이 있어요?
애들 대학.
아이, 손자들?
근데 이제 장가를 가니까 또, 아, 우리 용돈 벌어서 써야지.
근데 애들, 자, 자녀들이 한다고 하면 물려주실 거잖아요.
아니야, 안 물려줘요.
안 물려줘요?
아, 왜?
안 물려줘요, 안 물려줘요.
그건 아닌 것 같아.
이 양반이 퇴직해가지고 놀고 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 또 하고 있어요.
근데 직장 생활이 만만치 않잖아요.
직장 생활이 낫죠, 이거보다.
야, 저도 이렇게 아직도 직접 패는 데가 없어요.
네, 없어요.
맞아.
직장 다니다 퇴직해서
아, 내일부터 대박 나셨으면 좋겠네.
이거 찢어드려요? 아니면 이렇게 반씩, 반씩 나누면 되죠?
아이, 저희가 찢어 먹겠습니다. 아, 거기까지 원하는 건 오바지. 저희가 실례지, 실례.
원래 이것도 기계로 떼야 돼. 기계로 들지도 못하고.
음.
아, 기계가 있어요?
기기가 있는 집이 있어.
한 200만 원인데 200만 원.
근데 이렇게 손으로 하는 집이 없어, 전주에.
요즘은 그렇게 안 하는데 장사 이렇게 오래 할 줄 알았.
젠장 샀죠. 안 하려고.
그래도 일을 재밌게 하시니까 좋은 것 같아, 진짜.
조금만 하다 안 할 건데 기계 어떻게 사? 그러고 계속 하다가
근데 저도 여기 뜨문뜨문 왔지만 10년 왔어요.
저도 그래요.
뜨문뜨문 와서 10년 왔어요.
정말 20년이 됐다니까.
근데 사장님이 항상 얼굴이 좋으셔. 제가 10년 왔지만
감사합니다.
내가 잘해줘 내가.
아 맞아요. 맞아 맞아요.
아, 우리 사장님께서 잘해주시니까 그러구나.
아예 다 이유가 있더라고요.
첫째 자리 먹으려면 건강해야 돼.